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록투나잇의 권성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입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블록투나잇에서는 실생활에 쓰이는 블록체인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지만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사례를 찾아보기는 힘드셨을 텐데요. 이번에 역삼동에서 에이아이가 커피 배달을 해주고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카페가 있다 하여 저희가 찾아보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을 저와 함께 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록투나잇의 권성입니다. 오늘은 특집편, 실생활에 활용되는 블록체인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역삼동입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관련 기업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실생활에 활용되는 것은 사실 찾아보기 힘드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곳 역삼동에요, 라운지엑스라는 카페에 에이아이가 직접 드립커피를 만들고 암호화폐로 실제로 결제를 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라운지엑스에 도착했습니다. 어, 라운지엑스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시죠. 네, 암호화폐 결제카드 엑스패스로 제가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사천 원이고요.
네, 이거 엑스패스로 결제할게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결제됐네요. 뭐 신용카드나 현금으로도 결제가 가능하지만 암호화폐 결제는 요렇게 보이시는 이것이 바로 암호화폐 포스기입니다. 네, 결제를 끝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로봇 팔이 있습니다. 이 로봇이 직접 움직여서 요 왼쪽에 핸드드립 커피를 만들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핸드드립 커피를 로봇 드립 커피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한 장면이고 저도 처음 보는 장면이네요. 신기하네요, 진짜.
저쪽을 보시면 또 새로운 로봇이 있는데요. 이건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피자를 주문하시면 자리까지 황 셔틀이 배달해 드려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로봇이 음식이나 빵을 주문하면 여기에 담아서 직접 자리로 이동해서 배달을 해준다고 합니다. 배달을 해주는 서빙 로봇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라운지엑스에서 펀디엑스의 엑스패스로 결제한 커피가 나왔는데요. 이 결제 방법이나 방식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한번 펀디엑스 관계자분 만나보러 가실까요? 네, 제가 이렇게 펀디엑스의 엑스패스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구매를 했는데 구매하다 보니까 굉장히 궁금해져서 이렇게 펀디엑스 관계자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펀디엑스 관계자분이시고요. 일단 먼저 본인 회사 소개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펀디엑스 피알 매니저 멜리사입니다. 펀디엑스는 블록체인 결제 솔루션 개발 기업으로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서울을 포함한 일곱 개 도시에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펀디엑스는 실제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맹점과 고객이 블록체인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케이피엠지와 에이치투 벤처스에서 선정한, 어, 혁신 핀테크 스타트업 오십 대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지금 라운지엑스에서 실제로 암호화폐 결제 방식을 경험을 했는데 이 결제 방식에 대한 설명이 조금 궁금하거든요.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펀디엑스 결제 솔루션은 일단 세 가지 프로덕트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고객분들은 이제 휴대폰에 있는 지갑 애플리케이션과 이제 기자님께서 사용하셨던 XPass 카드에 본인의 암호화폐를 이제 전송을 해서 가지고 계시면 이제 라운지엑스와 같은 가맹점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딱 탭을 하거나 이제 큐알코드를 스캔하셔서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이제 가맹점 입장에서는 이제 열세 가지 토큰을 결제 수단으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토큰을 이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펀디엑스가 유에스디티로 변환을 해서 가격 변동성에 대한 대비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펀디엑스 가맹점에서 결제하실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먼저 휴대폰에 있는 엑스월렛 앱을 통해서, 두 번째는 방금 기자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XPass 카드를 통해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X 월렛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맹점에서 이 버튼을 눌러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천 원 쿠키를 구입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천 원을 입력을 하고 이제 저희는 X 월렛으로 결제할 거기 때문에 월렛을 눌러주시고 다양한 열세 가지 코인으로 토-, 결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 펀디엑스 코인인 엔피엑스엑스로 결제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환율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큐알코드를 이렇게 스캔하면 고객의 휴대폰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결제가 완료되고요. 결제 완료를 확인할 수 있고 영수증이 나오게 됩니다. 영수증과 XPOS 그리고 X월렛에서 동일한 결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XPASS 카드로 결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프로세스는 동일합니다. 천 원짜리 쿠키를 산다고 가정했을 때 천 원을 입력하시고 XPASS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코인을 입력하시고 환율을 체크하시고 카드는 이 상단에 탭을 하시게 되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동일하게 영수증이 나오고요. 영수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다양한 업체들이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방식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펀디엑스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차별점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펀디엑스는 여러 가지 전략을 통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X월렛 앱인 이제 지갑 애플리케이션 안에서는 송금과 결제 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dApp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바이낸스 체인 지갑과 같은 다양한 퍼블릭 체인을 지원해서 결제할 수 있는, 송금할 수 있는 토큰의 종류를 이제 다양하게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텔레그램과 연동을 통해서 이제 가족과 친구들에게 어떠한 전송 수수료 없이 편하게 암호화폐를 전송하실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 또한 이제 메이커다오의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코인이 이제 열세 번째 토큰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 등록되는 방법은 펀디엑스의 오픈 플랫폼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블록체인 기업과 개발자들이 자사의 토큰을 펀디엑스 생태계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전략들을 통해서 펀디엑스는 지속적으로 결제 생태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그렇게 암호화폐 결제를 하고 있는 어, 아니면 연구를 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지만 이렇게 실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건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그런 점만으로도 이미 펀디엑스가 굉장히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해외에서 펀디엑스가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업체가 있, 있는지 그 업체에 대해서도 좀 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가장 최근에 저희가 지난주에 발표드렸던 곳은 베네수엘라의 최대 규모 백화점인 트라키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현재 사십구 개 매장에 엑스포스가 설치가 되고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콜롬비아의 의류 판매점 브랜치에도 저희가 이제 XPOS 지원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요. 현재 삼십 개국, 한국을 포함한 삼십 개국에 배송이 된 상태고 계속 어, 기업과 distributor와의 협업을 통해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펀디엑스의 계획에 대해서 어, 포부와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펀디엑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XPOS 십만 대를 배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블록체인 이 testnet이 이제 발표가 되고 이제 내년 이천이십 년에는 mainnet이 런칭되게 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그럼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한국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펀디엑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셨는데요. 지금까지 사랑해주신 것처럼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펀디엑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라운지엑스는 펀디엑스의 서비스를 이용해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고객님들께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관계자의 말을 빌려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에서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라운지 카페가 있다고 해서 나와 있는데요. 라운지엑스에 찾아왔습니다. 어, 간단하게 회사 소개와 함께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귤러식스에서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현우라고 합니다. 네, 레귤러식스는 외식기업 월향과 아이티 축산 스타트업 육그램에 합작된 형태로 그 공간을 꾸며봤는데요. 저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푸드테크 공간으로 여섯 개의 매장을 꾸며보았습니다.
네, 암호화폐로 카페에서 결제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손님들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 아직 좀 상용화가 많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사실상 카페에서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으신데요. 그 암호화폐를 사용하시는 관계자분들이나 암호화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펀디엑스를 결제 플랫폼으로 하고 계신데 혹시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카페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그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요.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환경에 좀 맞게 이제 뭐 어 정산이나 캐셔 관리 같은 게 잘 되어 있어서 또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도 잘 되어 있어서 저희가 펀디엑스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쓰이는 시스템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장점들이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암호화폐 관련해서 그 관심을 가져주는 손님들이 많이 사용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좀 멀리서라도 암호화폐에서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멀리서라도 찾아오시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로봇을 이용해서 커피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특이했고 또 로봇이 서빙을 하는 기계까지 있는데 어, 이러한 것들을 도입하게 된 이유와 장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저희가 푸드테크 공간으로 좀 꾸미려고 하다 보니까 요새 에이아이 뭐 자동화 이런 것 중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로봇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 생각하게 되어서 이렇게 도입을 좀 하게 되었고요. 카-, 어, 카페 같은 경우에는 핸드 드립을 하는 로봇인 바리스와 그리고, 어, 빵이랑 음료를 서빙하는 팡셔틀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핸드 드립 로봇인 바리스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맛의 균일한 맛을 낸다는 점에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좀 균일한 맛을 가져간다는 좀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요. 어, 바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님들이 많이 촬영을 해가시는 부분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역삼 상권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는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지는 않은데 좀 가족 단위로 이 로봇을 보기 위해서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아서 어느 정도 이런 부분에서 그 역삼 상권의 활성화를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든 국내에서 또 굉장히 새로운 시도를 한 곳이고 어, 유일하고 특별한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찾아오실 것 같습니다. 어, 이 방송을 또 보고 계실 분들이 있을 텐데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저희 레귤러 식스가 현재는 지금 로봇 카페인 라운지 X와 그리고 그릴룸으로 해서 에이아이 aging room에서 고기를 그 정, 고기를 숙성하는 장인을 따라 흉내내는 에이아이 aging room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찾아주시는데 더 많은 다양한 컨텐츠들로 레귤러 식스 공간을 꾸밀 예정이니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 팡셔틀이 전 너무 신기해서 지금 스콘을 한번 주문해봤거든요. 실제로 제 앞까지 팡셔틀이 배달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laughs> 와, 시킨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짜잔 하고 배달이 됐네요. 너무 귀여운데요?
주문하신 음식 배달 왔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반납은 픽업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라운지엑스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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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로봇 이름 아까 들으셨죠? 빵은 아니고요. 팡 셔틀이에요. 팡셔틀. 팡 셔틀이 빵 갖다 주니까 너무 편하고 기분도 좋고 그렇네요. 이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팡셔틀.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주문한 지 뭐 <clears throat> 한 일, 이 분 만에 바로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직원들이 바빠서 서빙을 못할 때도 팡셔틀 있을 때는 그냥 팡셔틀이 알아서 갖다 주니까 그런 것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엄청 금방 갖다 줘요. 피자 같은 경우도 시키면 따끈따끈한 상태로 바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음. 네, 여러분, 지금까지 이 역삼동에서 저와 함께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는 카페 함께 이용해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이렇게 에이아이 로봇이 직접 배달을 해주고 그리고 암호화폐로 결제를 실생활에서 한다는 것에 굉장히 놀랐거든요. 말로만 듣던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실생활에 점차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처음에만 어렵지 이제 갈수록 점차 많은 기술들이 실생활에 도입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라운지엑스라는 카페에서 펀디엑스로 결제를 해봤는데 이 두 기업뿐만 아니라 더 많은 기업들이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떤 식으로 또 실생활에 활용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희 오늘 특집으로 마련한 실생활에 사용되는 블록체인 편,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또 나오게 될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다음번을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협조해 주신 펀디엑스, 라운지엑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블록투나잇의 권성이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안녕!